레이나 저거 잡아야 되지 않나? 들어가고 들어가고
One more pipe side.
들어가고.
Nice.
와, 맛있다, 야. 아, 총 먹고 싶다.
와우! 컨테이너, 컨테이너! 왜 매니저 들어가 있지? 고고용. <laughs> 떨어졌네. 불멸 중에 왕인데? 아니, 할아버지. 오, 안녕하세요.
스승님, 제가 요새 킬조이를 배우고 나서 제가 좀 못해졌어요.
네네. <laughs> 무슨 의미예요, 근데?
<laughs> 아니, 이게, 아니, 그 강의와 상관없이 요새 총이 너무 안 맞더라고요.
네. 아, 근데 그러면은 킬조이를 배우고 나서 총이 안 맞다는 게 아니라 저 요즘 총이 안 맞아요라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 어떡하죠? 네네네. <laughs> 아니, 그냥 시기상 약간 그게 이제 겹쳤다고나 할까?
이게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 어감이.
아니. 바로 할게요. 네.
아, 근데 킬조이 잘하시는데요?
<clears throat> 아, 저 양호 하나요?
양호하네. 네, 양호함을 넘어서 좋네.
저 나쁘지 않습니다, 킬조이 근데.
네네, 좋아요, 좋아요. 501등 불멸 중에 1등이시네요.
그쵸.
불멸의 왕.
그 타이틀 좀 빼고 싶긴 하네.
<laughs> 괜찮아요. 뭐 한 판 하면 그냥 올라가잖아요. 일단은 그 팀 조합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박, 아박 킬조이 갑니다.
아이스박스. 이거는 오케이. 아이스박스는 제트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가보자고. 이번 시즌 제트 첫판.
네? 상대 인포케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럼 또 제 불꽃 오퍼레이터가 붐을 뿔겠군요. 가보겠습니다. 제 오퍼 아시죠?
알겠습니다. 본 적 없긴 해요.
이번 판 꼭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1라운드 샤리프.
우리 어디 가나요?
이럴 땐 또 제트가 정해야죠.
어비.
아!
거기?
Go A? Go A. A로 오도록 해.
이러면 나가고.
1라운드 또 이제 석가래 대 이제 위에 컨벨, 제트, 셰리프 싸움, 이제 자존심 싸움 무조건 가져야 되거든요.
누가 죽었는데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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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아! 의사!
이거 셰리프 한번 줘볼래?
그건 안 돼. <laughs> 그건 안 돼.
아, 이거 아니야? <laughs> 피가 많이 없어 보이는데 괜찮나?
아니, 의무병이 없어. 뭔 놈의.
Left, left.
Nice. Left, left. 전 뒤치기 볼게요.
Here behind.
뒤치 본 제트. 왔는데? 아!
네, 네.
역시 셰리프는 몸샷이야. 여기까지. 우후!
와, 지렸다, 심리전.
오, 씨부레 너무 무서워.
<laughs> 어?
와, 할배. 나 이번 판 몸샷 다섯 대 때렸어.
아, 존 요원 5대 때렸다고?
예. 몸샷 5대 때렸어, 몸샷. 이거잖아.
어, 확인, 확인. 어. <clears throat> 내가 먹게 해줄게.
구슬은 못 먹겠죠? 나이스. 아. 오케이.
하나 더 있는데?
랩터. 아! 왼쪽에 50 때렸음.
키보드 ASMR <laughs> 지리고.
와.
아, 까비 까비.
아, 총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까비 까비. 아, 이거 제가 두 명 잡았어야 되는데. 아, 근데 키보드 되게 좋은 거 쓰시네요.
까비. <laughs> 아, 딸깍딸깍거리나?
네, 소리가 좋네. 팀봇은 저도 그냥 들고 있고. 난 안 무섭지롱. 나한테 쏴봐.
들어가고요. 진짜 쐈네. 와.
와. 아.
야, 아니 이거 이쪽을 어떻게 아무도 못 보냐?
아무도 안 봤다, 저쪽을. 아, 근데 저 좀 억까당했어요. 아니, 저 레이즈 궁 예샷 맞았어요.
와.
아, 진짜 억울하네.
<laughs> 레이즈 궁 예샷은 뭐야, 씨.
아니, 진짜 억울하네. 근데 이건 사실 저희 탓이 아니고 아래에 있는 레이나의 탓이 아닐까요? 유일한 방법, 위에서 쇼부. 어, 안 돼!
와.
우리 돌릴까? 야, 와봐, 먹어봐. 야, 나와!
나. 자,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근데 레이나 자꾸 꼴등하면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레이나는 그 옵대시면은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해요.
<laughs> 나 레이나 끊으려고 벌써.
<laughs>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laughs>
어, 뭐 날라온다! 우리 정신이 나갔나?
Getting up.
이 자식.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안하다, 그거.
어?
따끈하잖아, 피나야.
아, 좋아요. 아, 요즘 지금 또 으슬으슬 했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거기에다 나노스웜을 올리실 수 있는 거예요? 아, 혹시 준비된 각폭인가요?
<laughs> 아니, 난 여기 떨굴라 했는데.
아,
뭐 캐릭터에 맞고 떨어졌나?
아니, 너무 정확해가지고 각폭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야.
아, 오케이.
아, 얻는다고 세팅 안 했다. 여기 맞지?
효과만 좋으면 됐죠. 맞아요, 맞아요.
어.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쟤네 포부할 것 같지 않아?
어, 그런가? 아, 그럼 나는 일단 마샬. A는 안 올 거야.
One dead.
들어가고. 어딜 지금, 어? 오! 큰일 났다.
70 on
하나 더 있을 거예요? 마샬? 마샬?
그냥 뭐 잡이 없잖아, 형은.
아, nice, nice. 와, 진짜.
나이스.
와, 게임 지옥 갈 뻔한 거. 레이나 저거 잡아야 되지 않겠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one more pipe side.
들어가고.
Nice.
와, 맛있다, 야. 혹시 가서 총 먹어도 되겠나?
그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Free, free, free.
오케이, 오케이. 아, 도와비. 아, 총 먹고 싶다.
Wow!
어이구.
컨테이너, 컨테이너!
뭐
아니 팀이 다 죽는데 어떻게 저기 있는 거야? 잠깐만, 이거는 제 오퍼 한번 꺼낼게요.
오케이.
어디 자주 오나요? Mid 오나요?
얘 mid를 좀 좋아하긴 해.
아, mid 그러면은 제가 jump peek로 참교육 갈게요.
뒤에서 오퍼 받아 먹을 준비하고 있을게.
아, 무슨 서운한 소리를. 잘 보세요. 제가 하면 죽이는 거. 한 명 컷?
Footsteps A.
A예요 형님, A. 어, 잠깐만.
One less.
반풀 돼 있어. 아이고. 아, 이거 독구슬이 없었나 우리 바이퍼가? 바로 독구슬 깔고 해체 깡해체 달렸으면 이겼을 거야.
사실 제 오퍼가 좀 똥이긴 했어요.
아, 그래?
네, 똥이 아니라 좀 많이. 아, 근데 이게 첫 판에다가 이러니까 살짝 그 삐그덕삐그덕하네. B 온다.
미.
비비비비비. 3 3 3.
와.
뭐야, 어디다 죽은 거야?
와, 연막샷에 다 죽네 우리. 와.
Nice try, nice try.
신나다리.
진심 오퍼 갈게요.
확인.
장난은 그만.
사이트 오퍼가 더 좋지 않냐?
아, 저는 지금 피냄새를 맡았어요.
아, 여기야?
네.
뭐 말고?
B인데요? 조금만 버티면 지원군이 와요. Nice!
예.
어, 까비.
80, 80 Killjoy, 2 yellow.
Nice! 야, 한 명은! 오, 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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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site, OP site.
어허.
한 번만 더 나에게 기회를 줘. 고마워.
오늘 안에 kill이 뜨나?
이번 진짜 mid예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
포탑을 내가 깨줄까 먼저?
폭탑을 안 깨고 전 사람을 죽일게요.
응. 뭐 어떻게 해봐라.
냄새가
난 모르겠다.
Orange.
It's B, it's B, I think.
아, 사이트.
Planting, planting. 드론 왼쪽, 왼쪽.
80, 80 kitchen.
Let's go!
나
OP here, OP here.
그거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먹어야 돼. 반드시 먹어야지. 한 번만 더 나에게 기회를 줘.
아, 개웃기네.
Thank you. 이건 레이즈 궁 쓰고 반드시 A지. A다.
이거 근데 A 같은데?
A일 수밖에 없다 이거는.
고민되네. Nice.
어, 아, 벽 치지 말.
We have KJ.
아, one pipe, one pipe. 아, 이걸로 쳐. 아, B 팠네.
Maybe B. Good. 아,
아, 까비. 근데 이건 상황이 너무 안 좋았다.
Nice try, nice try.
Switching sides.
아, 잠깐만. 아씨, 오퍼 마렵네. 아, 저 오퍼 진짜 1 kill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써도 돼요?
아니, 왜 나한테 허락을 받아?
아, 이거는 근데 강단 있게 해야 돼. 오퍼 써.
맞아.
이게 맞아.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mid 오퍼만 아니면 돼.
Mid 오퍼 할게요.
응.
아, 아니다. A, A, A いきます. 이건 강단 있게 결단 내려야 돼. 오퍼가 맞아. 1 kill 내면 게임 끝.
Sage load. Footsteps A.
One more man. 어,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please.
Nice!
자!
Down, attacker spawn. One enemy remaining.
어디야 last?
Name it, name it.
오케이 오케이.
1 HP, 1 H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fight, don't fight.
바이퍼 middle, 바이퍼 middle.
B B B B B.
어, tube, tube. 오이오이오이.
와. 뭐야? 미친. 괴물 새끼들밖에 없냐 팀에.
와. 형, 혹시 제 오퍼 야수의 심장 판단 어땠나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아, 이겨서 다행.
퍼킬이 7개잖아. 으이? 퍼킬이 7개잖아. 이 제트의 임무를 다 했다고 볼 수 있거든.
맞지?